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스위시 MX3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시 MX3를 제가 그 바탕화면에 있는 도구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했더니 이렇게 언락이라고 하는 여기에 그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 이 대화 상자는 스위시를 열 때 항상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타나죠. 그건 왜 그러냐면은 지금 지난 시간에 스위시 프로그램을 설치한 것이 정식 프로그램이 아니고 트라이얼 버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트라이얼 버전이라고 하는 것은 15일 동안 아무 제한 없이 스위시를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잠깐 이 아래를 보면은, 자, 여기에 트라이얼 라이센스 해가지고 13.8day, 그러니까 13.8일 남았다 그 이야기죠. 13일, 약 14일 정도 남은 거고, 그 옆에 있는 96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96%가 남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계속 앞으로 13일 동안 사용을 그냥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냥 없어지죠. 사용을 못해요, 더 이상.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띠를 이렇게 쭉 보니까 여기에 점선으로 파란 녹색 점선으로 쭉 나 있는데 요 끝에 빈 부분이 조금 있죠. 자, 이것은 이만큼 사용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앞으로 계속 사용하게 되면 점점점 이것이 줄어들겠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끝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으면은 이 트라이얼 라이센스도 0으로 돼버리고 아예 스위시가 실행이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 이 트라이얼 버전은 왜 만드냐면은 스위시 존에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해도 사용하는 사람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 광고용으로, 그 PR이 되겠죠. 광고용으로 이렇게 배포판을 배부합니다. 이렇게 트라이얼 버전, 이렇게 다시 말하면 시험판이 되겠죠. 시험판을 이렇게 배부하게 되는데 우리가 지금 그걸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15일이 지나고 나면은 어떤 사람들은 날짜를 컴퓨터의 날짜를 고쳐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예전에는 그런 거가 됐는데 아마 요즘에는 그런 부분이 안 될 겁니다. 그렇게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나 지난번에 이메일로 사이트 그 코드를 받았으니까 앞으로 계속 사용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이메일로 받은 unlock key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치할 때 한 번만 딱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다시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그거는 아무 소용이 없죠. 그러면 15일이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되는가? 15일이 지나고 나면은 돈을 주고 정식으로 이 프로그램을 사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예, 그렇게 아시고 제가 trial 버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린 거예요. 뭐 trial 버전에 대해서 특별하게 뭐 설명 드릴 건 없어요. 그 인터넷에 돌아다녀 보면 trial 버전이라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어느 것들은 기능을 제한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은 기능 제한이 된 건 아니고 기능은 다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단지 날짜가 15일밖에 사용 못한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trial 버전이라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continue를 클릭을 합니다. 자, continue를 이렇게 클릭을 했더니 좀 있으면 이제 스위시가 열어지죠. 자, 이렇게 스위시가 지금 열어져요. 자, 그런데 맨 처음에 보니까 여기에 New Movie or Project라고 하는 이런 창이 나타납니다. 이게 스위시 MX에서는 없던 건데 스위시 MX3에서 이게 처음 나타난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처음 보는 이런 그 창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New Movie or Project라고 하는 건데 지금 현재 위에 보면은 Movie Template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나와 있어요. Movie를 600에 400에 하겠다. 또는 내가 버튼을 만들기 위해서 120에 90을 사용한다. 이렇게 movie 크기가 미리 정해지는 겁니다. 여기 쭉 보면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아래로 쭉 내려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160에 600까지 있어요. 자, 이 movie template인데 이것은 나는 600에 400으로 열고 싶다 그러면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OK를 하게 되면은 movie 크기가 600에 400으로 딱 맞춰줘요. 자, 이것이 이제 이번에 스위시 MX3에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빈 화면이니까 뭐 특별하게 볼 건 없습니다. 자, 이제 이 아래 보면 프로젝트 템플릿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스위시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같이 설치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배너라고 있는데, 배너는 우리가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면 조그만 그 SWF 파일도 있고 GIF 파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광고하는 거 있어요. 그 광고를 우리가 배너라고 그러는데, 자, 한번 잠깐 눌러보죠. Horizontal. 자, 이걸 클릭해 보니까 옆으로 된 것들이 나타나죠. 지금 with idea 해가지고 뭐가 여기 보이죠. 자, 현재 이것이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옆에 거를 클릭해서 보면은 또 다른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try, 또 glow, 그 다음에 earth, create. 그리고 또 이 아래를 쭉 내리면은 배너 광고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배너 광고들은 뭐냐면은 스위시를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이게 같이 설치된 건데, 이것은 우리가 앞으로 광고 같은 거, 배너를 만들 때, 이런 것들을 활용해라 하는 그런 거에서 서비스 차원으로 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선택을 해가지고 나중에 열은 다음에 우리가 수정을 해서 내가 원하는 그 배너 광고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 또 버티컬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수직. 자, 여기에 미리 보기가 나오는데 위에서 아래로 길게 되어 있죠. 자, 위에는 horizontal, 좌에서 우로 그 옆으로 되어 있는 거고, 버티컬은 이렇게 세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어요. 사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수정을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갤러리. 자, 갤러리를 보면 여기에 갤러리가 있는데 여기 갤러리 모양이 보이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갤러리 모양이 보이는데, 갤러리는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은 사진을 여러 장을 넣고 그 사진을 우리가 하나하나 볼 수 있는 그런 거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진첩 있죠. 앨범하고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사이트를 누르면 여기에 4개의 사이트 모델이 나옵니다. 자, 여기 뭐 하이파이도 있고 슬라이딩 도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홈페이지의 그 첫 화면을 우리가 이걸 가지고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에 프로젝트 템플릿이라고 하는 것은 스위시 존에서 우리들 그 스위시를 공부하는 사람들한테 사용을 해라 해가지고 무료로 주는 이런 것들이 되겠어요.
자, 이것이 매번 스위시를 열 때마다 지금 여기 보면 show this window on startup 그래가지고 스위시를 시작할 때마다 이 창이 나타나게 해라 하는 그런 내용인데, 자, 이것을 다음번에는 보기 싫다 그러면은 이걸 체크를 해제를 하면 됩니다. 그럼 어떤 분들은 아, 이게 안 나타나면 나중에 이걸 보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런데 아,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자, 다음번부터는 이게 나타나지 않기 위해서 Show this window on startup 이 부분을 체크를 한번 클릭해서 해제를 시킵니다. 자, 여기서 이제 OK를 누르면 지금 현재 선택되어 있는 거 Movie Template 선택하면 이 사이즈로 나오고, 자, horizontal banner에서 이거를 선택을 해놓고 OK를 누르면은 이것이 들어와요. 근데 지금 이거는 나중에 이제 우리가 필요할 때 설명드릴 거니까 일단은 여기 체크를 해제하고 자, cancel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cancel 버튼을 누르니까 자, 여기에 스위시 MAX3 해가지고 이렇게 뭐가 나오죠. 아, 이것은 스위시 MAX2를 공부한 사람들은 이것들을 이 창을 보셨을 겁니다. 제가 이걸 닫아가지고 지금 크게 만든 건데, 자, 이렇게 쭉 나오죠. 자, 이 부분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create new라는 거는 새로운 거 movie를 만들 때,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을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open recent movie라고 가지고 여기서 쭉 보면은 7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그동안에 제가 스위시를 열어본 것들을 나오는 거예요. 열어본 것들을 이렇게 나온 거고, 그 아래에 있는, 그러니까 여기 이 열어봤다고 하는 것은 내 컴퓨터에 있는 파일들을 열어본 거죠. 컴퓨터에 있는 것들을 어디 밖에서 불러온 게 아니고. 그 다음에 open movie는 내가 이걸 클릭해서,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내 사이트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 사이트가 나오는데, 그 사이트가 아니고 그 컴퓨터가 있죠. 컴퓨터에 폴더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선택을 하면 그것을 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Open Recent Project라고 하는 것은 좀 전에 그 movie template 봤죠? 자, 그것을 우리가 선택했을 때 나오는 건데, Open Project를 누르면 자, 이게 내 문서가 나오는데 찾아가야 돼요. 찾아가는데 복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거라는 정도만 가르쳐 드릴게요. 그 다음에 help file이라고 하는 것은 도움말을 말해요. 우리가 스위시를 사용하다 보면은 좀 무엇이 잘 모르겠다 하는 그런 게 있죠. 그럴 때 help file을 클릭을 하면 되는데, 참 불행스럽게도 전부 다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를 아시는 분들은 읽어보시고 도움을 받으면 되는데, 영어를 모르시는 분들은 봐봤자 뭐가 뭔지 모르죠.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도움말이라는 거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커뮤니티는 이것을 클릭하게 되면 스위시 존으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프로그램을 다운받기 위해서 스위시 홈페이지를 들어갔죠. 그쪽으로 이게 연결이 돼 가지고 거기에서 뭐 이것저것 정보를 우리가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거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것도 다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은 이제 우리가 스위시 프로그램 한참 사용하다 보면은 새로운 버전이 나오면 내가 업데이트를 해야 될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하는데, 우리는 지금 현재 trial 버전이고 지금 이거를 프로그램 설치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업데이트를 누르고 들어가 봐야 업데이트 할 것이 더 이상 없다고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Don't show this again 이라고 되어 있는데, 앞으로 스위시를 열 때마다 이 창이 나오게 하려면은 이 부분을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놔두면 돼요. 근데 나는 이 창이 나오는 게 귀찮다, 보기 싫다, 그런 분은 Don't show this again 이라고 하는 이 앞을 체크를 합니다. 클릭하면 체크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합니다. 체크를 해놓고 우선은 무비를 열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냥 blank movie를 선택하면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빈 화면이 나옵니다. 자, 여기도 내려서 자, 원래대로 이렇게 딱 맞췄어요. 자, Movie Properties 잠깐 보니까 자, 가로가 600, 세로가 400인 이런 그 빈 화면이 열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스위시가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아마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스위시를 해보신 분들은 아, 이게 어떤 거다 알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도대체 이게 뭔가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맨 위에 파일부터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자, 이것을 우리가 주 메뉴 또는 메인 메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걸 많이 사용하게 될 거고요. 자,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은 또 아래쪽으로 메뉴들이 쭉 나오죠. 자, 이런 것을 보조 메뉴 또는 하위 메뉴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 많이 있죠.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사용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 아래 보면은 여러 개의 가지의 도구들이 나와 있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도구 모음이라고 하는 건데, 이 도구 모음 뭐냐면은, 자, 여기 파일에 보면 New, New Movie, Open, Save, Save As 등등 해가지고 이 앞쪽에 조그만하게 아이콘들이 있죠. 자, 이 중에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예를 들어서 오픈을 선택하려면 파일을 누르고 오픈을 선택해서 클릭을 해야 돼요. 이렇게 복잡한데, 자, 여기 도구 모음을 보니까 오픈이라고 이게 바로 나와 있죠. 이렇게 우리가 작업하기 쉽도록 이 도구들을, 자주 쓰는 도구들을 그 창에다가 이렇게 내놓은 것을 우리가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래에 있는 건 뭐냐면은, 자, 이 부분은 타임라인이라고 하는 건데, 스위시는 그냥 그림을 만들고 편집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고 그림을 움직이게 하죠. 그래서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데 움직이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런데 움직이는 그 작품을 만드는 모든 프로그램에는 이 타임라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타임라인은 뭐냐면은 지금 여기에 보면은 조그만 눈금자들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이것을 이제 우리가 프레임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하나하나 가면서 동작이 변화가 되죠. 점점 조금씩. 그래서 움직이게 만드는 건데, 이 타임라인은 스위시에서 애니메이션 만드는 프로그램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타임라인이라고 하는데 자세한 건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여러 가지 도구들이 쭉 있죠. 자, 이것을 우리가 툴박스라고 그래요. 툴박스인데 이건 뭐 하는 거냐면은 여기에 있는 것들을 갖다가 여기에서 우리가 작업을 할 수가 있죠. 자, 사각형을 선택해서 이렇게 클릭하면 사각형이 나오죠. 이렇게 필요한 그 도구를 사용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툴박스라고 합니다. 공구상자가 되지, 공구상자. 자, 그리고 지금 이 아래 하얗게 지금 돼 있는 부분에 제가 여기서 사각형을 하나 그렸는데, 자, 이것을 우리가 작업창 또는 스테이지라고 합니다. 작업창, 한국말로 말하면 작업창, 영어로 말하면 스테이지라고 해요. 자, 여기 레이아웃 씬이라고 돼 있죠? 지금 현재 레이아웃 씬이 열어진 겁니다. 이 옆에 있는 스크립트는 또 스크립트라고 하는 작업을 할 때 쓰는 건데, 스크립트는 좀 어려워요. 어려워서 하여튼 이런 게 있다는 정도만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보니까 Properties, Transform, Reshape 이렇게 있고, 또 아래에는 Outline, Content, Component, Effect라고 하는 이렇게 7개 뭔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이렇게 통 털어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패널 그룹이라고 합니다. 이 패널 그룹은 지금 현재 7개만 우리가 쓰고 있는데 실제로 이 윈도우를 클릭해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가 돼 있죠. 그래, 그건 보면 여기 지금 현재 7개, 체크가 7개, 9개가 되는데 현재 나와 있는 게 지금 7개가 나와 있어요. 바로 뭐냐면은 이 timeline하고 그 다음에 layout scene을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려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 3개, 밑에 4개, 그 다음에 여기 layout scene, 그 다음에 timeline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9개의 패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우선 대략적으로 설명드렸는데 앞으로 timeline이 뭐고 toolbox가 뭐고 그 다음에 outline 뭐고 content가 뭐고 component가 뭐고 또 effect가 뭐고 properties, transform, reshape 이런 것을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자세한 것을 배우시기로 하고요. 오늘은 그냥 스위시를 열었을 때 처음에 어떻게 생겼는가 본 거고, 그 다음에 trial 버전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자, 간단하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